71번째 키다리아저씨 편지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February 15th, 2월 15일의 편지고요. May it please your most excellent majesty. 또 Dear Daddy Long Legs가 아니죠. <laughs> 그래서 요즘 이제 다른 이름으로 많이 부르는데 이런 표현은 이제 고정된 표현으로도 쓰이기도 하는데 여러분이 들어보셨을 수도 있어요. 그냥 May it please your most excellent majesty. 이 전체를 만약에 못 들어봤다고 하더라도 Your Majesty, Your Highness 이런 표현을 들어보실 수 있는데 우리가 뭐 왕을 부르거나 할 때 이렇게 높여 부르는 공식적인 말, 존중하는 그런 표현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뮬란 <laughs> 애니메이션 봤던 게 생각나는데 거기서 Your Majesty, Your Highness 이렇게 많이 불렀었는데 여기서도 이제 그런 표현을 한 거죠. 그래서 May it please, may라고 하면 우리가 기원문 이걸 바랍니다라고 할 때 이제 쓰는 표현이고 혹시 이것도 May God bless you 에서 God bless you 이렇게 쓰기도 하는데 그런 표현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may it, 이 it은 편지를 가리키는 걸 것 같고요. Please는 기쁘게 하다, pleasure 그쪽 있죠. 그래서 하나하나 뜯어보면 이제 그렇다는 건데 may please 이 편지가 기쁘게 하기를 바랍니다. Your most excellent majesty. 뭐 왕 폐하를 뭐 이렇게 해서 지금 이제 그 키다리아저씨 갑자기 되게 높이 부르면서 이게 무슨 일이지? 저도 이제 좀 읽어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읽었습니다. May please your most excellent majesty. 그래서 뭐 폐하께 아뢰옵니다. 뭐 아마도 우리말로 하면 사극 톤이 될 것 같아요. This morning I did eat my breakfast upon a cold turkey pie and a goose, and I did send for a cup of tea, a china drink, of which I had never drank before. This morning, 오늘 아침으로 I did eat my breakfast. 아침밥을 먹었는데 upon a cold turkey pie. 사실 이제 저는 먹어보지 않은 메뉴인데 칠면조, 차가운 칠면조 파이와 거위 요리 둘 다 먹어보지는 않은 요리예요. 주디는 이제 그런 걸 먹었고 and I did send for a cup of tea. Send for 하고 하면 요청하다 여서 제가 요청을 했는데 a cup of tea, 차 한 잔을 요청을 했대요. A china drink. 차가 뭐 중국 차 이런 거였나 보고요. Of which 그 차를 I had never drank before 라고 해서 이거 자체도 아까 지금 may it please your most excellent majesty 거기에 결이 같게도 우리의 지금 우리가 익숙한 그 현대 문법 그런 영어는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upon 이런 것도 그냥 우리가 지금 우리 흔히 보는 것은 with일 거고요. 그리고 여기도 쭉 보다 보면 of which 같은 경우도 of를 지금 안 쓰는 게 우리한테는 더 편하고요. 그리고 I had never drank 여기도 과거 완료 시제를 쓴다면 drank, had drank라는 표현은 안 쓰죠. 그래서 여기도 이제 우리가 그 영어를 배울 때도 옛날 영어를 배우면 표현이 막 많이 다르고 국어도 마찬가지죠. 중세 국어 이런 거 배우면 거의 외국어처럼 이 무슨 표현인지 이렇게 하는 것처럼 이것도 지금 옛날 영어를 지금 주디가 쓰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읽었을 때, 그래서 지금 아침밥으로 어쨌든 차가운 칠면조 파이하고 거위 요리를 먹었고, 그리고 차를 요청했는데 그 차를 전에는 먹어본 적이 없었다. 여기까지 그냥 얘기를 한 겁니다. 읽고 나서 여기 보면서 이제 약간 웃겼는데, Don't be nervous, Daddy. I haven't lost my mind.
Don't be nervous, Daddy. 긴장하지 마세요, 키다리 아저씨. I haven't lost my mind. 얘는 표현이에요. Lose your mind라고 하면 to become crazy. 저 미치지 않았어요. <laughs> 여기까지 읽고 나서 아, 또 그냥 그렇구나. 근데 저는 사실 좀 긴장했거든요. 여기 부분 보면서 또 무슨 일이지? 주디 <laughs> 무슨 일이 있나 했는데 긴장하지 마세요. 저 미친 게 아니라 I'm merely quoting Samuel Pepys. 아, 그래서 여기서부터 아, 그렇게 된 거구나라는 것을 바로 이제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I'm merely, 그냥 저는 단지 quote라고 하면 인용하는 거죠. Quoting Samuel Pepys 라고 하는 이런 사람이 뭐 있다고 해요. 그래서 뭐 그 영국 사람이라고 하는데 근데 이 사람의 말을 인용을 하는 거예요. We are reading him in connection with English history, original sources. So we are reading him. 그의 이제 그가 쓴 글을 읽고 있는데 in connection with English history. 영국 역사하고 관련을 해서 original sources. 원전으로 원문으로 이제 그걸 읽고 있대요. Sally and Julia and I converse now in the language of 1660. 이때 당시의 사람인가 봐요. 그래서 이제 1660년대의 그 영어로, 그 언어로 쓴 그 글을 이제 계속 읽다 보니까 셀리랑 줄리아랑 그 주디가 이제 converse, 대화를 하는데 1660년대 언어로 대화를 하는 거죠. 이건 약간 이제 그려졌었는데 사극을 많이 보고 하다 보면 그냥 그 대화를 하는데 그게 이제 자연스럽게 그냥 섞여 들어가기도 하고 약간 장난처럼 하기도 하고 그렇잖아요. 주디네도 이 그 옛날 그 책을 이제 계속 같이 읽다 보니까 그 언어를 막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 앞부분도 그 언어로 이제 장난 겸 이렇게 쓴 겁니다. Listen to this 라고 하면서 여기 부분은 이제 그 사람, 사무엘 핍스 그 사람의 글을 일부를 이제 가져오는 거예요. 제가 찾아봤는데 이 사람이 정확하게 어떤 거 했다는 건지는 잊어버렸는데 일단 그건 이제 그냥 공식적인 직책은 잊어버렸고 근데 이 사람이 다른 걸로 유명하다라고 하면서 그거 봤던 것만 기억이 나요. <laughs> 네, 이 사람이 이제 일기 쓴 걸로 굉장히 유명하다고 해요. 근데 1660년 이런 거라면 이때라면 이제 사실 이제 지금이야 기록이 너무 넘쳐나지만 이때 이제 기록 자체가 이제 흔하진 않은, 뭐 진짜 국왕의 기록 이런 거는 남아있겠지만 일상적인 기록은 안 남아있을 텐데 이 사람이 몇 년에 걸쳐서 쓴 일기가 제대로 남아있어서 그냥 그때 당시의 생활상 이런 걸 되게 잘 보여준다라고 했었던 그걸 읽은 기억이 나는데 그 사람의 일기를 이제 일부분 가져온 겁니다. 네, 이제 지금 여기 일기가 또 하필이면 약간 그 잔인한 부분이어서 이걸 곧이곧대로 전달을 해야 되나 <laughs> 이런 생각도 했었는데 일단 들어보세요. I went to Charing Cross to see Major Harrison hanged, drawn and quartered. 여기 부분이 좀 그렇습니다. 근데 이게 그냥 역사의 일부분이니까 지금 이제 영국은 당연히 영국이든 어떤 나라든 그렇지는 않겠지만 역사상 이런 일이 있었다는 건 여러분도 아마 아실 것 같아서 I went to Charing Cross, 여기에 갔대요. To see Major Harrison, 이 사람이 hanged라고 하면 우리 교수형 처하는 그런 이제 상황인 거죠. Drawn, 이게 뭔가 이렇게 잡아 당겨지는 건데 and quartered, 이게 숫자 4를 의미하는 거 들어보셨어요? 그래서 사지가 이렇게 잡아당겨서 찢기는 약간 그런 형벌 이런 게 있었잖아요, 옛날에는. 그래서 그 상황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역사적인 인물이다 보니까 내가 여기에 가가지고 메이저 해리슨 이 사람이 교수형 당하는 걸 봤다라고 하는 거고요. He looking as cheerful as any man could do in that condition. 여기도 이제 약간 의아했는데 he looking as cheerful. 근데 사실 이제 지금 교수형 당하는 인물이 cheerful, 쾌활하게 보일 수는 없을 것 같잖아요. 그러니까 아마 비교적 침착했다는 의미가 아닐까라고 이제 저는 생각을 하면서 읽었고요. He looking as cheerful as, 그래서 우리가 as, as를 비교급으로 쓰면 이것만큼 그냥 뭐 cheerful 했다, 뭐 쾌활한 상태였다, 그렇게 보였다라는 건데 어느 만큼이냐면 as any man could do, 어떤 사람이 그 보일 수 있는 만큼 in that condition, 그런 상황에서. 그러니까 교수형 처하는 상황에서 어떤 사람이 할 수 있는 만큼, 그 침착하게 쾌활하게 보일 수 있는 그만큼이나 쾌활하게 보였다. 그러니까 정말 그냥 한계를 지어주는 거예요. 사람이 그 상황에서 쾌활하게 보일 수 있는 그 한계치만큼 쾌활하게 보였다. 그러니까 정말 평정심을 유지를 한 상황이었던 거죠. 그 상황에서는. And this. Dined. 여기 부분은 그러니까 그 일기의 다른 부분, 다른 날의 부분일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른 부분을 또 이것도 한번 들어보세요 인 거죠. Listen to this. 이거 들어보세요. And this. 그래서 다시 시작하는 문장이에요. Dined with my lady, who is in handsome mourning for her brother who died yesterday of spotted fever. 그래서 주디가 그러니까 약간 지금 이제 뭔가 되게 강렬하고 뭔가 진짜 조금 특이한 그런 사건만 가지고 와서 우리한테 읽어보라고, 우리한테는 아니죠 사실은, 키다리 아저씨한테 읽어보라고 하다 보니까 요런 부분만 이제 가져온 것 같은데 이것도 좀 특이합니다. Dined with my lady. 이 사람이겠죠? 나는 내 lady, 부인과 밥을 먹었다. 식사를 했다. 근데 그 부인이 누구냐면 who is in handsome mourning. 우리 mourn이라고 하면 애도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보통 이제 누가 돌아가셨을 때 죽음을 슬퍼하면서 그런 애도하는 건데 handsome mourning이라고 하면 그러니까 그 공식적으로 갖출 거 갖추고 뭐 이제 차려입고 그 제대로 격식을 갖춰서 하는 그런 애도를 말하는 걸 텐데 who's in handsome mourning for her brother. 아, 너무 가깝잖아요. Her brother. 근데 누구냐면 who died yesterday. 어제 동생, 남동생이 죽었던 거에 대해서 지금 그 애도를 하고 있는 부인이랑 식사를 했대요. 근데 of spotted fever. 뭐 이거 홍반열 이런 걸로 부르던데 아무튼 열 나가지고 뭔가 이런 병으로 세상을 떠난 그 남동생을 위해서 애도를 하고 있는 그런 부인이랑 식사를 했다라고 하면서 주디가 생각하기에도 seems a little early to commence entertaining, doesn't it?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seems a little early. 아, 좀 이르지 않나요? 이른 것처럼 보이지 않나요? To commence entertaining. Entertaining이라고 하면 이제 뭐 접대, 뭐 식사, 초대 이런 걸 얘기하는 거니까 commence 시작하는 거. 이런 접대 시작, 식사 같은 것을 시작하기엔 좀 이르지 않나요? 뭐 동생이 만약에 남동생이 뭐 어제 그렇게 세상을 떠났다면 오늘 같이 이제 이런 거 하기에는 좀 이르지 않나요? Doesn't it? <laughs> 키다리 아저씨 물어보는 거고요.
A friend of Pip's devised a very cunning manner whereby the king might pay his debts out of the sale to poor people of old decayed provisions. 그래서 정말 그냥 이 사무엘 핍스에 대한 이야기가 가득한데 이건 좀 또 다른 이야기인 거예요. A friend of Pip's, 그 사무엘 핍스의 한 친구가 devise라고 하면 고안하는 거, 생각해내는 거인 거고요. Devised a very cunning manner. 어떤 방식을 고안해냈냐면 아주 교활한 방식. 우리 cunning, cunning한다고 했었잖아요, 학교 다닐 때. 그래서 뭔가 부정한 방법 같은 건데 그 방법에 의해서 the king might pay his debts. 왕이 빚을 뭔가 갚을 수 있는 방법, 그런 빚을 갚을 수 있는 방법인데 조금 그게 약삭빠른 약간 교활한 방법 이런 것을 이제 하나 친구가 만들어냈대요. 근데 어떻게 하는 방법이냐면 out of the sale, 이걸 판매를 하는 거. 누구한테 판매하냐면 to poor people, 가난한 사람들한테 판매를 하는데 뭐를 판매를 하냐면 of old decayed provision. Provisions라고 하면 food, drink and other supplies 이런 거 되어 있죠. 그래서 오래된 상한 음식을 가난한 사람들한테 판매를 해서 그 돈을 가지고 빚을 갚는 거. 이렇게 하는 뭔가 그 교활한 방법 이런 것을 고안해냈대요. 여기까지 <laughs> 다시 편지를 읽었는데 아, 뭔가 되게 당황스러운 평범하지 않은 얘기가 한참 쏟아졌죠. What do you, a reformer, think of that? 그래서 키다리 아저씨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What do you, 아저씨, a reformer, 개혁가인 아저씨는 think of that? 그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렇게 가난한 사람한테 막 지금 이제 뭐 상한 음식 같은 거 팔아가지고 그 돈을 가지고 빚을 갚은 거 이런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I don't believe we're so bad today as the newspapers make out. I don't believe. 저 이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We're so bad today. 아, 오늘날 그렇게 나쁜 것 같지가 않아요. As the newspapers make out. 우리 사실 이제 어느 시대에서나 신문을 보면 아, 이 세상 어떡하냐. 약간 이런 사건이 너무 많잖아요. 저도 그래서 신문 뉴스 이런 거 보는 거 너무 힘들어서 정신이 제정신이 아닐 땐 잘 못 보겠는데 그래서 주디가 하는 얘기는 as the newspapers make out, 그 신문이 설명하는 것처럼 우리가 그렇게 오늘날 지금 현재 그렇게 나쁜 것 같지가 않아요. 왜 이런 말을 하냐면 이 과거에 하던 게 너무 이상하니까, 너무 심하니까 라고 해서 그 역사 시간에 이런 생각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과거 역사에 네, 아무래도 이제 지금 뉴스도 그렇지만 좀 이렇게 뭔가 선정적인 거, 되게 강렬한 사건 이런 걸 이제 전달하니까 더 그런 게 있겠지만 아, 정말 어떻게 이런 짓을 했을까 싶은 일들이 되게 많았잖아요. 그래서 이런 걸 보니까 주디도 여러 가지 지금 했던 이런 사건들을 보니까 아, 요즘 세상이 그렇게 나쁜 것만은 아닌 것 같은데 예전엔 더 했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제 한참 그냥 주디가 배우고 있는 그 얘기에 대해서 들었고요. Samuel 아직도 안 끝났어요. Samuel was as excited about his clothes as any girl. 근데 소재는 약간 바뀌었네요. 그래서 여기는 as as니까 또 비교를 하는 건데 Samuel, 아까 Samuel Pepys 그 사람인 거죠.
일기 썼던 그 사람, 그 사람이 was as excited, 이만큼 신나 했었는데 about his clothes, 옷에 대해서 정말 이렇게 뭔가 신나고 관심 많고 그랬대요. As any girl, 여자, 그러니까 이게 남자인데 여자들만큼이나 이렇게 옷에 대해서 관심 많고 신나고 흥분하고 이랬대요. He spent five times as much on dress as his wife. 그래서 비교를 되게 많이 하네요. He spent five times. 그럼 5배를 돈을 쓴 건데 as much on dress, 옷에 그만큼 5배만큼 돈을 쓴 건데 as his wife. 그러니까 why 보통 이제 반대잖아요. 그래서 이제 남녀가 있으면 남자보다 여자가 훨씬 옷을 많이 살 건데 여기는 이제 바뀐 거죠. 그래서 그 부인보다 자기 사무엘 그 사람이 5배만큼 옷에 돈을 많이 썼대요. That appears to have been the golden age of husbands. 이게 이것처럼 보이는데 요런 돈을 5배나 쓴 게 appears 뭐처럼 보이냐면 to have been the golden age, 뭔가 황금 시대 of husbands. 그래서 남편의 전성기처럼 보이는데요. 주디 생각에 Isn't this a touching entry? entry라고 하면 a piece of writing in a diary. 이제 예전에 아, 이런 뜻이 있구나 했었는데 일기에 쓴 글 한 토막 이런 걸 이제 entry라고 부른다고 해요. 그래서 isn't this a touching entry? 이거 되게 감동적인 일기 아니에요? 라고 하고 지금 이제 다른 일기 한 토막을 또 보여주는 겁니다. You see, he really was honest. 키다리 씨 아시겠죠? He really was honest. 정말 정직한 사람이었어요. 라고 하고 일기에 다른 날의 뭐 일기겠죠. 다른 소재를 가진. 그래서 옷과 관련된 이야기가 다시 이렇게 실려 있습니다. 인용이 되어 있어요. Today came home my fine camlet cloak with golden buttons, which cost me much money, and I pray God to make me able to pay for it. 그래서 여기 부분을 보면서 오늘날이랑 되게 비슷하다 이런 생각했는데 today 오늘 came home 집으로 왔대요. My fine camlet cloak. 저는 잘 모르겠는데 옷 종류겠죠? 그래서 이 아주 멋진 이 옷이 오늘 왔다. 약간 택배 배송 온 거, <laughs> 택배 온 거하고 되게 비슷한 상황 아니에요? With gold buttons. 그래서 금 단추가 이렇게 달려있는 이 멋진 옷이 오늘 왔다. 그런데 이 옷이 which cost me much money. 많은 돈을 들게 했대요. 그러니까 되게 비싼 옷이었던 거죠. And 그리고 I pray God to make me able to pay for it. 그리고 내가 신한테 기도를 하는데 to make me 저를 able to pay for it. 이거에 대해서 지불할 수 있게 해주세요. 저는 옛날에는 그냥 돈이 무조건 다 있어야 산다고 생각했었는데 생각해보니까 외상 이런 개념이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면 지금 우리가 신용카드로 사고 택배도 오고 아, 내가 이걸 다 지불할 수 있어야 될 텐데 라고 생각하는 그 상황이랑 굉장히 비슷한데 그래서 그 신용에 기대서 일단 사고 그게 이제 옷은 온 거죠. 네, 아, 내가 그걸 다 이렇게 지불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라고 신한테 이제 기도를 하는 그래서 그런 부분입니다. Excuse me for being so full of pips. 그래서 이제 키다리 아저씨한테 아, 이해해 주세요. Being so full of pips. Pips 얘기가 너무 가득한 거 이해해 주세요. I'm writing a special topic on him. 아, 그래서 제가 지금 쓰고 있거든. A special topic, 뭐 특별한 주제니까 아, 논문 주제로 지금 이제 그에 대해서 쓰고 있나 봐요.
우리가 이제 한참 어떤 거 관심 가지고 막 그거 할 때는 이제 그 얘기만 또 하게 되잖아요. <laughs> 그래서 이제 덕분에 사뮤엘 핍스라는 사람의 이야기를 왕창 들었습니다. 네, 저는 뭐 이런 쪽은 모르겠는데 그냥 옛날 사람들의 일기 읽는 거, 뭐 옛날 사람뿐만 아니지만 다른 사람의 일기 읽는 건 약간 좋아해서 좀 내용이 독특하긴 했지만 재밌었다라고 생각하면서 읽었습니다. 이제 새뮤얼 핍스 이야기는 아마 끝났을 거고요. 그래서 이 오늘의 편지는 주디가 평소에 보내던 자기가 배우고 있는 거 한참 얘기하다가 일상 얘기하다가 했던 그 패턴을 그냥 그대로 따른 되게 전형적인 편지였다는 생각이 들어요. What do you think, Daddy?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키다리아저씨? The Self-Government Association has abolished the 10 o'clock rule. Self-Government Association이라고 하면 지금 이제 대학교를 다니고 있잖아요. 그래서 스스로 뭐 통치를 하는 뭐 이런 거니까 스스로 뭐 관리하는 그런 협회 모임이어서 학생 자치회 정도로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도 학생회 이제 보통 있죠. 네, 그 학생회가 has abolished. Abolish라고 하면 to officially end a law. 그래서 어떤 법 같은 거 폐지하고 끝내고 하는 건데 has abolished the 10 o'clock rule. 이게 아마도 이제 이 뒷내용 읽다 보면 10시 규칙이라고 하는 게 10시면 이제 그 뭐 불을 끈다 하던가 이제 그냥 다 모든 걸 끝내고 자라 뭐 이런 규칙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그 규칙을 폐지했대요. 없앴대요. We can keep our lights all night if we choose. The only requirement being that we do not disturb others. We're not supposed to entertain on a large scale. 그래서 we can keep, 이제 할 수 있는 거죠. We can keep our lights all night. 밤새도록 그냥 불을 켜놓을 수 있어요. 아, 그러니까 아마도 그 원래 규칙은 10시가 된 불을 끄는 규칙이었던 거죠. 근데 이제 밤새도록 불을 켜놓을 수가 있대요. If we choose. 우리가 그렇게 선택을 하면. The only requirements, 네, 유일하게 그 요구 조건, 필요 조건은 being that, 어떤 게 필요 조건이냐면 이제 이건 분사구문이라서 원래는 and the only requirement is 뭐 이렇게 이었었던 것을 그냥 이렇게 분사구문을 쓴 겁니다. 그래서 유일하게 이제 그 지켜야 되는 그 필요 조건은 being that 어떤 거냐면 we do not disturb others. 다른 사람들을 방해하지 말 것. 그쵸? 그래서 우리 10시에 불을 끄진 않아도 돼요, 이제는. 그래서 10시 이후로도 밤새도록 원한다면 불을 켜놓을 수는 있는데 불 켜고 파티를 해가지고 다른 사람들 못 자게 하고 이제 공부를 못 하게 하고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게 유일한 요구 조건이다. We are not supposed to entertain. 그래서 뭐 이게 즐기지 않도록 be supposed to 뭐 하기로 되어 있다. should처럼 생각하면 되는데 이렇게 하면 안 된다인 거예요. Entertain on a large scale. 스케일 규모 같은 거니까 너무 대규모로 막 파티를 하고 즐기고 이러면 안 된다. 그쵸? 이제 그 정도의 규칙 이외에는 10시에 무조건 불을 꺼야 되는 규칙은 이제 사라진 거예요. The result is a beautiful commentary on human nature. 아, 이게 이제 영어 문장으로서는 이게 무슨 말이지 싶을 수도 있는데 여러분이 다 아는, 겪어보셨을 만한 그런 상황입니다.
The result, 그 결과. 이제 이 10시 규칙이 사라져서 우리가 이렇게 자유로워진 결과는 a beautiful commentary. Commentary는 그냥 뭔가 신호, 사인 이런 걸로 생각하시면 되고 a human nature, 인간 본성을 보여주는 그런 지표, 아름다운 지표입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 넘어가 보면 Now that we may stay up as long as we choose, we no longer choose. Now that 이렇기 때문에 이제 지금은 we may stay up, 우리가 깨어 있을 수 있는 거죠. As long as we choose, 우리가 선택을 하는 한 우리가 그냥 자지 않고 깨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we no longer choose, 우리가 이제 그걸 선택하지 않아요. No longer 뭐 하지 않는 거죠. 더 이상 뭐 하지 않다. 그래서 뭐 그런 거 있죠. 정말 뭔가 시키면 이거 하지 말라고 할 땐 너무너무 그게 하고 싶다가 이제 해도 돼라고 하면 이제 막상 또 그걸 안 하는 정말 청개구리 본성이 있잖아요, 인간한테. 그래서 이렇게 이제 학생회가 그 10시 규칙을 폐지했더니 아, 그 결과는 어떻게 됐냐면 아, 인간 본성을 이렇게 잘 보여주더라. 그래서 그 인간 본성이 뭐냐. 이제 깨어 있어도 좋아라고 했더니 우리가 더 이상 그걸 선택 안 한대요. 즉 10시가 되기 전에 막 졸려. <laughs> 그 얘기가 이제 뒤에 나옵니다. Our heads begin to nod. Nod가 끄덕이는 거니까 at 9 o'clock. 막 9시 됐는데 막 졸려요. 원래는 막 11시까지 놀고 싶었는데 10시 자라고 해서 할 수 없이 잠도 안 오는데 말똥말똥한 정신에 10시에 누워 있었는데 9시 이제는 그냥 밤새도록 불을 켜놔도 된다라고 했더니 9시에 막 잠이 오는 <laughs> 너무 알 것 같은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our heads begin to nod at 9 o'clock. 9시에 꾸벅꾸벅 하게 되고요. And by 9:30, 9시 30분쯤 되면 the pen drops from our nerveless grasp. 다 아마 겪어본 적 있을 것 같은데 the pen drops, 펜이 뚝 떨어지는 거예요. From 어디로부터? Our nerveless, 얘네 힘없는 grasp. 이렇게 원래 딱 이렇게 펜을 잡고 쓰고 있는데 너무 졸리면 이거 툭 떨어뜨리는 거 있죠. <laughs> 많이 해보셨나요? 저는 많이 해봐가지고. 그래서 9시 30분이 되면 이게 정말 그냥 손에 힘이 풀려가지고 그냥 펜이 떨어질 정도로 그 정도로 졸리다는 거죠. 원래는 10시에도 자기 싫었는데. It's 9:30 now. 이런 얘기 왜 하냐면 지금 9시 반이어서 너무 졸려요. Good night. 안녕히 주무세요. 편지가 끝나진 않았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일요일에 또 쓴 편지가 있어서 여기를 한번 이제 보면 그냥 다른 날 쓰는 거죠. Just back from church. 일요일이니까 방금 교회에서 돌아왔어요. Preacher from Georgia. 아, 네, 그 목사님이 조지아에서 온 목사님이고 We must take care, he says, not to develop our intellects at the expense of our emotional natures. But methought it was a poor dry sermon. Pips again. We must take care. 우리가 이걸 조심해야 된다. Not to develop our. He says니까 그 목사님이 이런 말씀을 하신 걸 지금 전달하는 거죠. 목사님이 말하길 we must take care. 그 주디, 우리는 이걸 신경 써야 된다. Not to develop our intellects. 우리의 지성을 발달시키지 않도록 주의해야 된다. 이게 무슨 말일까? 우리가 보통 이제 대학교니까 지성을 발달시키라고 할 것 같은데 지성을 발달시키지 말아라. 그 너무 발달시키지 않도록 주의해야 된다라고 했고요.
At the expense of, 이거 그냥 표현으로 기억하시면 더 좋은데 뭐를 희생해서, 그러니까 이걸 희생하면서까지 지성을 발달시키면 안 된다. 근데 그게 뭐냐면 our emotional natures, 우리 감정적인 본성. 그래서 감성 정도로 생각해 볼게요. 그러니까 우리가 감성을 희생해서까지는 지성을 발달시키지 않도록 주의해라 라고 목사님이 얘기를 한 거죠. But methought. 근데 주디가 생각하기에는 it was a poor, 되게 형편없고 건조한, 무미건조한 sermon, 설교였어요. 핍스게. 이 말투가 또 methought 이렇게 되니까 그냥 다시 핍스의 말투로 해본다면 아, 정말 형편없고 그냥 무미건조한 설교였어요. 그래서 주디 마음에 들지 않았던 설교인 거죠. It doesn't matter what part of the United States or Canada they come from or what denomination they are. We always get the same sermon. 네, 이런 느낌 알 것 같아요. It doesn't matter. 이게 중요하지 않대요. What part of the United States or Canada they come from. 그러니까 그 목사님들이 미국의 어떤 부분에서 어떤 지역에서 오셨는지, 캐나다 어떤 지역에서 오셨는지 그거 중요하지 않고 or what denomination, 이건 종파, 사실 저도 잘 모르겠는데 종교에도 뭐 이제 여러 종파가 있잖아요. 근데 어떤 종파에 그들이 속해 있는지, 어떤 종파인지 이런 것이 중요하지 않다. 왜냐하면 we always get the same sermon. 어차피 설교는 똑같거든요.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별로 지금 오늘 별로였다라는 얘기와 지금까지 설교는 다 그렇더라. 그냥 형편없고 무미건조한 얘기만 하더라. 라고 하면서 한 번 더 폭발시키고 <laughs> 끝납니다. Why on earth don't they go to men's colleges and urge the students not to allow their manly natures to be crushed out by too much mental application? 그러니까 여기 보는, 그러니까 주디가 지금 이제 이게 예전 시대에서 사실 이제 그 지금 주디가 여자 대학교를 다니고 있는데 그 자체가 굉장히 특별한 일이었을 것 같긴 해요. 이제 보통 이제 남자애들만 공부를 하고 여자애들은 공부 안 하고 하던 시대였을 테니까 Why on earth? 아, 대체 왜? 이제 강조하는 거죠. Don't they go to men's colleges? 남자 대학교에 가서 and urge the students. 그 남자 대학생들한테 이렇게 하지 않냐. Not to allow their manly natures 라고 하면 manly natures, 예, 남성, 남자다움, 남자다운 본성 이런 거겠죠. 네, 그것을 to be crushed, crushed out이라고 하면 이게 뭔가 이렇게 손상되는 거, 이 남성성이 이렇게 손상되지 않도록 해라. 뭐에 의해서? By too much mental application. 너무 많은 그 정신적인 적용? 그러니까 이게 이제 지성인 거죠. 아까 말했던 intellect하고 똑같은 거죠. 그래서 남자 학교에 가서는 너네 그 지성에 의해서 남성다움이 손상되지 않도록 해라. 이 말을 왜 거기에선 하지 않는 거죠? 라고 하는 거는 지금 이제 남자 차별에 대해서 주디가 이제 되게 반대를 하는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학교에 사실 이제 남자 학교에 안 가는지 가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주디가 생각할 때 주디가 알기로는 계속 여자 학교에만 와가지고 아, 이 감성을 해치면서까지 지성을 발달시키지 말아라 이런 설교가 되게 마음에 안 든다. 그냥 남자 학교에 가서 그런 말 하시지요. 이렇게 하면서 지금 끝내는 거죠. 그 부분 다음에 네, 여기가 오늘 편지의 마지막인데 It's a beautiful day. 뭐 일요일인데 날씨가 되게 좋은가 봐요. 그러니까 되게 아름다운 날인데 frozen, icy and clear. 그래서 뭔가 지금 차가 춥긴 춥고 이게 꽁꽁 언 날씨고 icy and clear 그렇긴 한데 맑은 날씨인 거예요. As soon as dinner is over, 그래서 저녁밥을 먹자마자 Sally and Julia and Marty Keene and Eleanor Pretz, friends of mine, but you don't know them. 그쵸. 우리 앞에 있는 친구들은 아는데 얘네들은 누군지 모르겠죠. 근데 아무튼 주디 친구들인데 and I 이렇게 모여서 are going to put on short skirts, 짧은 치마를 입고 and walk cross country. 그래서 그 시골길을 가로질러서 to Crystal Spring Farm. 여기는 가끔 나왔었던 것 같아요. 예전에도. 그래서 여기에 갈 거래요. And have a fried chicken and waffle supper. 근데 이게 저녁밥을 먹자마자 이렇게 말했는데 저녁밥 안 먹고 가도 될 것 같은데 여기. 그래서 fried chicken, waffle supper 이런 이제 저녁 식사를 또 거기 가서 할 거래요. And then have Mr. Crystal Spring drive us home in his buckboard. 그리고 여기 have는 우리가 사역동사라고 부르는 얘가 이렇게 하게 한다라고 해서 얘는 아니지만 이분이 Mr. Crystal Spring 이분이 drive us home 우리 이제 태워다 주도록 할 거래요. His buckboard. 그러니까 마차 같은 거니까 이제 마차 태워서 이제 얘네들 이 친구들을 데려다 주는 거죠. 다시 학교에. We are supposed to be inside the campus at 7. 아, 우리가 원래는 7시에 캠퍼스에 도착을 해 있어야 되지만 그렇게 하기로 되어 있지만 but we are going to stretch a point. 그래서 오늘 그 포인트를 약간 stretch니까 연장하는 거죠. Tonight 오늘 밤만 연장을 해서 and make it 8. 그 포인트를 우리가 도착하는 그 포인트를 8시로 만들 거래요. 그러니까 뭐 규칙이긴 한데 우리가 뭐 조퇴를 하기도 하고 뭐 이제 그런 것처럼 약간 그 규칙 오늘은 유연하게 이제 좀 늘리는 거죠. 그래서 원래 7시까지 와 있어야 되는데 오늘 밤만 8시까지 이렇게 좀 연장을 하려고요. Farewell, kind sir. 여기 부분도 그냥 그 Samuel Pepys 그 말투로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I have the honor of subscribing myself your most loyal, dutiful, faithful and obedient servant. Servant면 하인이니까 뭐 충실한 뭐 복종하는 하인인 J. Evarts 해서 끝내는 글입니다. 오늘은 정말 그냥 예전부터 많이 우리가 봤었죠. 주디가 배우고 있는 과목에 대해서 한참 얘기를 하다가 설교 얘기 조금 하다가 이제 오늘 뭐 친구들이랑 놀러 가는 얘기 하다가 했던 여러 가지 소재를 그냥 의식의 흐름대로 썼던 그런 편지였는데 의식의 흐름 글도 그냥 원래 생활이 그래서 그런지 그냥 나름 이렇게 따라가면서 아, 이 얘기 저 얘기 약간 친구 얘기 듣는 것처럼 재밌었어요. 여기까지 읽어보니까 이제 정말 키다리 아저씨가 많이 왔더라고요. 저만 이렇게 그냥 따박따박 잘하면 이제 곧 끝나겠구나. <laughs> 그 다음에 뭐 읽을까 생각은 되게 많이 하는데 일단 이걸 잘 끝내야 되겠죠. 그래서 오늘도 오늘 얘기가 단어로서는 그렇게 쉽지는 않았을 것 같고 약간 좀 거리가 먼 좀 옛날 영어도 많이 섞이고 해서 좀 어려운 그 표현들이 있었는데 여기까지 끝까지 만약 들어주신 분이 있다면 수고 많으셨다는 <laughs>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 같이 읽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뵐게요. 수고 많으셨습니다.